우와, 계란말이 돌리려고 했는데. 으아! 하나 들어갔다, 껍질.
오, 성공! 계란을 잘 저어주세요.
네. 근데 썰어야 되는데 이거가 저한텐 칼이 되게 위험해갖고
가위로 하시면 되지요.
가위, 아 맞다, 가위로 할게요. 안 돼. 조금 큰 것 같는데 될 것 같아요.
네.
이건 설명을 안 했는데 이번에 할 거는 <clears throat> 바로바로 김치 계란말이에요.
맛있겠다.
이거 되게 맛있거든요. 뭐 김도 있고 김 계란말이도 있고 그냥 계란말이.
엉덩이도 한번 흔들어 주실래요? <laughs>
자, 이제 이 정도 하고 넣어줍니다. 대망의 이 순간. 자, 그리고 이제 펴줘야 돼요. 이렇게 겉에 하얗게 이렇게 쬐끔쬐끔 되면 한 겉에 피자처럼 둘러싸이면 뒤에 뒤집어 주시면 돼요.
김치 계란말이가 다 됐습니다.